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그 어저께 저 파이투데이를 기념해서 저스틴 우와 이제 그 토론회가 있었고 그것을 번역하느라고 자, 이제 일어났는데, 자, 지금 자고 일어났더니 이제 그 Pi Network의 메인 화면이 이제 지금 바뀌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에 하단에 일단 내용을 보면, 자, 파이, 그 행복한 파이투데이 어, 개척자 여러분께, 자, 흥미로운 뉴스를 보려면 여기서 코어팀의 비디오를 시청하십시오. 자, 이제 그 이제 대부분의 네트워크가 케이와이씨를 이제 제출할 수 있는 상태이고, 전 세계적으로 백만 명이 넘는 pioneer가 케이와이씨를 통과했기 때문에 이제 mainnet migration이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케이와이씨 개척자는 위에 mainnet 체크리스트를 완료를 해서 mainnet 블록체인의 파이 migration을 대기할 수 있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위를 이제 읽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내용을 보기 전에 일단 결론적으로부터 말씀드리면 이게 이제 이겁니다. 이제 드디어, 어, 이제 파이네, 파이 네트워크에 그동안 채굴을 하셔가지고 케이와이씨를 통과하신 분들은 mainnet으로의 지갑으로 전송이 됐을 거고, 그 이제 전송된 파이를 가지고 이제 드디어 거래를 할 수 있는 단계에 왔다라는 게 이제, 어, 주요 핵심이겠습니다. 자, 여기 migration details를 어, 누르면 전부 다 영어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일단 한글화로 이제 바꿔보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mainnet migration이 드디어, 어, 왔습니다. 이제 드디어 mainnet으로의 자, 그 migra, 그 mainnet으로의 전환 잔액을 이제 실현할 수가 있습니다. 아, 자, 현재 폐쇄형 네트워크 기간은 수백만 명의 개척자가 케이와이씨를 완료하고 파이를 mainnet으로 전송할 수 있도록 특별히 설계가 됐다. 어, 이제 니콜라스 박사가 이제 영상에서도 언급하고 있는 게 지금 약 백만 명 정도입니다. 자, 이제 새로운 파이 앱 구축 및 사용, testnet 앱을 mainnet으로의 전환, 그 다음에 생태계 인프라 완성 및 개선을 통해서 외부 방해 없이 유틸리티를 생성하고 생태계를 bootstrap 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자, 이제 남은일은 이제 유틸리티 확장성과 생태계 확장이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그 파이 케이와이씨를 모두 통과를 한 상태라면, 저는 아니지만 통과를 했다라면 체크리스트의 모든 항목을 완료를 해서 모바일 이체 가능한 잔액을 mainnet으로 이체를 가능하다. 자, 홈 화면에서 mainnet 체크리스트를 탭해서 사전 migration 요구사항을 완료를 하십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mainnet에 들어가서 여기 mainnet 체크리스트에 보면, 자, 현재 지금 케이와이씨를 그 진행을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사 단계까지 멈춰 있고요. 자, 나머지 분들은 전부 육 단계까지 다 완료가 되어 있고, 현재 일부터 육 단계까지 완료를 하게 되면 이제 다음 단계로 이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가 이제, 이제 mainnet으로의 전환이죠.
어, 그래서 실제로 이제 완료를 하신 분들은 칠 단계까지 여기 녹색, 어, 체크리스트가 이제 체크 표시가 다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체크리스트까지 이제 완료가 되게 되면 이제 pioneer가 양도 가능한 잔액이 mainnet 블록체인의 지갑 주소로 이체되기 위해 대기를 합니다. 그 대기 시간은 십사 일간의 보류 기간이 있고, 여기에 어떤 뭐 다른 수정사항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지 십사 일간의 보류 기간이 있다라는 점. 자, 그 다음 공지를 보시죠. 자, 양도 가능한 잔액. 자, 파이 모바일 잔액의 다음 부분은 mainnet으로 migration 할 수 있는 양도 가능한 잔액을 구성한다. 네트워크가 나중에 계속해서 자동으로 migration을 계속하기 때문에 남아있거나 새로 발생한 양도 가능한 잔액은 첫 번째 migration 후에도 계속 migration 됩니다. 어, 케이와이씨를 이제 통과한 이제 referral 팀 구성들이 있을 거고, 그분들이 케이와이씨를 이제 통과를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기존에 이제 그 미확인된 잔액을 이제 mainnet으로의 어, 전환 가능 잔액으로 자동적으로 이제 이체가 어, 된다라고 이렇게 명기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그 mainnet으로의 전송 가능한 잔액은 저는 팔백사십삼 개밖에 현재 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확인되지 않은 게 이만 사천칠백사십오 개인데 이것들이 전부 다 이제 referral을 통해서 이제 얻은 수익이겠죠. 그러나 이러한 것들이 케이와이씨를 통과한, 어, 인원이 점진적으로 늘면 늘수록 이것이 자동적으로 이제, 어, 전환이 되겠죠. 자, 이번 그 migration 되고 이제 mainnet 발표를 하고 이제 그 migration 한다라고 해서 채굴이 이제 중단되는 거는 아니고, 자, mainnet을 초기 이전 후에 pioneer는 다양한 유형의 기여를 통해서 이제 뭐 노드 채굴, 노드를 통한 채굴이냐, 이제 어, 우리가 그냥 일반 모바일로 채굴하는 그런 방식도 다양한 방식으로 파이를 계속해서 채굴할 수 있다. 자, 새로 채굴된 파이는 이전 가능한 잔액이 되는 동일한 과정을 거쳐가지고 네트워크가 나중에 활성화할 때 자동으로 발생하는 다음 mainnet 이전을 위해 준비가 됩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현재 지금 그 이제 일 년을 이제 lock-up을 일단 했거든요. 지금 여기서도 다시 언급을 하고 있는 게 이제 lockup 설정한 이유는 많은 pioneer가 이제 mainnet 블록체인이 migration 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어, 미래 장기, 장기 잠금이 동시에 해제되는 상황을 피하기 위한 것이다. 일, 이제 그 한 번에 많은 양이 이제 한 번에 그 쏟아져 나오는 것에 대한 방지 차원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일 년 lock-up을 했을 경우에 최대 일 개월까지 할인을, 어, 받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시스템에 따라 내가 일 년 정도를 세팅을 해서 지금 오늘 유월 이십팔일 딱 시작이고, 이제 오늘부터 마-, 이제 migration 한 이제 그 시점부터 이제 lockup 기간이 시작됩니다. 자, 그러면 내년도 유월 이십팔일이 되면은 이제 그 이제 lock-up이 풀리고 이것을 이제 쓸 수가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 이제 그, 그 딱 그날, 그날 유월 이십팔일이, 내년도 유월 이십팔일이 아니라 어, 십오 일 또는 최대 한 달까지 이렇게 이제 어, 더 빨리 lockup이 풀릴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는 추가적인 또 부연 설명을 또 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여기에 기존에 이제 그 또 아직까지 또 보안 문구를 또 뭐 걱정하시는 분들 또 있을 것도 같은데, 여기 일단 이렇게 명기되어 있습니다. 자, 개인 지갑키는 항상 이제 보관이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이제 그 만약에 그 파이 누군가가 지갑에서 파이를 훔치는 경우에 네트워크에서 파이를 복구할 수 없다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자, 자, 보안 문구는 잘 이제 보관을 해 두셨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쭉 또 내려가 보죠. 자, 케이와이씨에 대해서 이제 또 언급을 하고 있는데, 자, 현재 지금 그 이제 현재 지금 딱 백만 명 정도가 이제 그 하루 평균 구만 명에서 구만 오천 명이 이제 케이와이씨를 통과를 하고 있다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그 이제 그 케이와이씨 솔루션을 발표하고 나서 이제 며칠 안 지났기 때문에 한 지금 아까 이제 그 니콜라스 박사 영상에서도 언급한 대로 백만 명밖에 되지 않는 수준입니다. 근데 여기서 좀 더 속도를 올리기 위해서 어, 규모가 점점 확대됨에 따라 이제 그 개척자의 적용, 검증을 처리하기 위한 깔때기를 개선을 하겠다. 어, 현재 이백육십 개 국가에서 지금 다양한 이제 문서로 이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여기에 더 많은 국가 지역에서 계속 성장하고 부-, bootstrap 할 수 있는 인적 검증 능력 이런 것도 향상을 시키겠다. 그리고 여기 또 이런 것도 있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그 중국 매체에서 언급했던 게 케이와이씨에 대한 재제출 기능이 이제 업데이트 될 것이다 라는 예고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공지사항에 보면 딱 맞아 떨어지네요. 자, 여기 중반부에 이렇게 있죠. 새로운 재제출 기능이 개발 중이고 곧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제 진행이 가능할 것 같고요. 이전 요티 케이와이씨 진행자와 케이와이씨 파일럿 지원자가 새로운 애플리케이션 다시 제출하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선택하고 위에서 언급한 맞춤형 솔루션을 기다리고 싶지 않다면 현재 개선되고 확장된 파이 케이와이씨 솔루션 잠재적으로 짧은 시간 내에 새로운 애플리케이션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또 모르겠습니다. 이 말이 잘못 제출한 사람들에 대한 재수정에 대한, 어, 진행 절차를 말하는 것도 같은데, 웬만하면 그냥 침착하게 잘 처리하는 게 낫겠죠, 그냥. 자, 이제 마지막 글입니다. 자, 케이와이씨 및 migration을 모두 수행한 개척자는 파이를 파이 앱에서 사용해서 유틸리티 생성을 촉진하고 오픈 네트워크 이전에 파이 생태계를 bootstrap 할 수 있다. 이러한 파이, 파이 앱 중 일부는 migration 후 보류 기간 후에 곧 파이오니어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되고 커뮤니티에 더 많은 파이 앱이 점진적으로 onboarding 된다.
자, 이제 mainnet으로의 전환을 하고 이제 그 파이의 이제 어, 거래도 활성화가 물물 이제 그 물물 교환도 활성화가 되고 직접적인 거래도 이제 이루어질 것이고, 더 많은 이제 기존의 해카톤에서 진행했던 앱들이나 파이 핵심팀에서 이제 어, 진행했던 그런 앱들을 가지고 이제 생태계 확장성에 대해서 이제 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파이와 다른 블록체인 또는 암호화폐 거래소 간의 외부 연결은 허용되지 않는다. 현재로서는. 자, mainnet은 파이 브라우저의 파이 월렛과 파이 앱을 통해서만 액세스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다. 자, 현재로서는 지금 일단은 우선 그 유저 간 거래 그리고 이제 어떤 그 물물 교환에 어, 먼저 형태가 먼저 이루어지고 나서 어, 그것이 활성화되고 나면 이제 나중에 이제 이러한 것들까지도 거래소 상장까지나 다른 파이를 가지고 다른 어 이제 어 이제 법정 화폐로의 교환까지도 가능해지겠죠. 자, 일단은 아, 일단 정말 일단 저 같은 경우도 케이와이씨를 빨리 먼저 좀 인증을 좀 받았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그리고 어저께 이제 있었던 그 런파이 이제 에서 이제 주최를 한 저스틴 우와 이제 워크포스풀 그리고 어 그 이제 물물 교 이제 그 전자상거래 이제 기반인 이제 그 파이 체인몰 등이 나와서 이렇게 어 대토론을 했는데, 일단 특히 그 체인몰 같은 경우는 이제 물물 교환에 대한 준비를 지금 어느 정도 지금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파이에 지금 현재는 아직 백만 명이지만 앞으로 수천만 명이 거래가 활성화되는 날, 어 그날을 일단 기다려봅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어, 좋은 긍정적인 발표가 있어서 어, 정말 기분이 좋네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